안녕하세요, 전수입니다. 여기 컨트롤박스가 완성이 되었다기보다는 창고에 있던 컨트롤박스. 어, 예, 예전에 제가 요 컨트롤박스는 어, 가끔씩 가다가 주문이 주는 게 있어 가지고 한꺼번에 보통 만들 때 한 열 대 이렇게 만들어 놓아서 창고에 있습니다. 있는 것 중에 이제 지금 한 대가 발송이 됩니다. 날씨가 이제 조금 더워지니까 이제 컨트롤박스 주문이 또 늘어나고 있죠. 요거는 이제 그 컨트롤박스 디씨 모터 제어하는 건데, 이제 개폐기 모터 이제 두 대 제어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온도에 의해서만 제어됩니다. 어, 요거 컨트롤 박스는 제가 이제 동영상으로 이제 상당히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상당히 많이 나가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모델이라기보다는 상당히 많이 나가는 가장 기본적인 컨트롤 박스입니다. 보통 이제 요 정도면은 이제 뭐 보통 이제 그 농사를 전문적으로 하는 곳보다는 이제 취, 취미로 이제 하우스 텃밭이나 이런 데 하시는 분들 또는 실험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간단하게 하우스를 이제 하셔서 간단하게 제어하기 위해서 주문을 좀 많이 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컨트롤 박스가 이제, 이제 많이 나가긴 나가는데 이제 다른 회사에도 이거와 비슷한 컨트롤 박스가 많습니다. 많은데 이제 그 컨트롤 박스가 저, 저희 컨트롤 박스하고 다른 점을 오늘 좀 알려드릴게요. 어, 일단 다른 컨트롤 박스 같은 경우는 라인 제어 방식이라고 해서 통상적으로는 이제 어, 이 수동 자동을 통상적으로는 이제 같이 바꾸게 됩니다. 수동 또 라인으로 바뀌고 이제 뭐 올림 내림이나 이런 것도 이런 라인으로 바뀌게 되는데, 어, 거기서 조금 발전했는 게 개별 제어 방식, 개별 제어 방식, 개별 수동 제어 방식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수동으로 됐을 때 이제 개별로 움직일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도 쓰다 보면 상당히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로 다 되도록, 개별로, 그러니까 모터 일 번, 이 번 있으면 둘 다 자동으로 쓰다가 이제 한 개만 이제 수동으로 쓸 수도 있죠. 요렇게. 그러면 이제 한쪽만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한쪽만 자동으로 움직이고 한쪽은 이제 내가 닫아 놓을 수도 있고 열어 놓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두 쪽을 내가 좀 자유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좀 자유롭게 좀 쓸 수가 있는 그런 거고, 음, 그라, 그리고 난 다음에 요 또 온도계, 온도계 컨트롤 박스의 특징 중에 또 하나는, 음, 일단 요 안에 재밌는 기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기능이냐면은 통상적으로 이제 보통 낙뢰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낙뢰를 맞으면 컨트롤 박스가 보통 이제 가장 큰 데미지를 입는 데가 이제 온도계, 온도계 가장 잘 나갑니다. 온도계가 나가면서 이제 온도계 안에서 이제 반도체들이나 이제 부속들이 쇼트가 나면서 어, 제어용 차단기만 올리면 무조건 다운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꺼져 버리죠. 이래 되면서 이제 컨트롤 박스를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게. 어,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통상적으로 컨트롤 박스를 하면은 보통 안에서 이제 뭐 버튼을, 그 마그네트를 강제로 누르면은 전, 전원을 모두 다 차단시킨 다음에 뭐 온도계나 이런 거 전부 다 제, 제거하고 난 다음에 강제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제어하는 방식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를 뭐 전화상으로 농장주에게 주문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전기를 좀 무서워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또 안전사고나 이렇기 때문에 컨트롤 박스를 열어서 뭔가 하게, 하게 하는 거 좀 힘든 경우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컨트롤 박스가 이제 예를 들면 제어권이 이런 식으로 온도계가 나가버리면 보통 제어 휴즈나 이런 게 터져버립니다. 터져버리면 재밌는 거는 요렇게 움직입니다. 제어권이 죽어버려도 이렇게 제어권이 이제 죽어버려도, 왜냐하면 트랜스 휴즈하고 이제 제어 휴즈라고 따로 별도로 씁니다. 별도로 쓰기 때문에 어, 제어 휴즈가 만약에 낙뢰나 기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터져버려도 이렇게 수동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 물론 요럴 때 자동 제어는 안 됩니다. 하지만 긴급한 상황에서 특별한 조치 없이 그냥 간단하게 이제 빨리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거죠. 이쪽은 이제 안에 회로 자체를 이제 제어용 회로하고 이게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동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이후에 뭐 되면은 이제 부속을 일단 먼저 선 조치한 다음에 이제 개폐기를 열어서 선 조치한 다음에 이제 휴즈를 볼 수도 있는 문제고, 온도계를 뭐 나중에 이제 택배로 받아서 이제 교체할 수도 있는 문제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 있겠죠. 또는 이제 에이에스가 갈 때까지 기다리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장에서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선조치 후 수리 뭐 요런 걸로 해서 이제 보통은 이제 수리를 해야지만 작동을 할 수 있는데, 제 같은 경우는 이제 회로 자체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수동 제어는 어떤 경우에도 웬만하면 쓸 수 있는, 진짜 특별한 경우가 진짜 아주 뭐 컨트롤 박스가 아예 화재로 완전히 녹아내려 버리지 않는 이상은 웬만해서는 수동 기능은 다 살아있게 되는 그런 걸로 회로가 돼요. 요거는 이제 아, 국내의 다른 컨트롤 박스에는 없는 기능입니다. 없는 기능이고, 이제 제가 같은 경우는 이제 출장을 자주 못 가기 때문에 빠르, 뭐 자주 못 가는 게 아니고 빠르게 못 가죠. 빠르게 못 가기 때문에 어, 어쨌든 현장에서 가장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요런 회로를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뭐 사실 뭐 이런 거는 가장 기본적이니까 특별히 차이가 없습니다. 뭐 우리나라 이제 요 하우스 계기 온도는 이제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원이엔지 거하고 이제 코노텍 거 이제 그거 서-, 쓰고 있고, 다른 거는 제가 몇 번 써봤는데 저하고는 좀 안 맞았습니다. 뭐 어쨌든 그거는 나중에 제가 리뷰를 한번 해드릴 일이 있는데, 뭐 한양럭스 에이치디 칠이었나 하여튼 그거 모델도 써봤고, 이제, 이제 오케이 회사에서 나온 것도 써봤고, 이제 뭐 써봤는데 오케이 해가지고, 아, 제가 넘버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것도 제가 샘플로 그때 한번 회사에서 샘플로 줘서 그것도 한번 써봤습니다. 써보고 이제 몇 가지를 써봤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은 나중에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어쨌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원이엔지 거, 삼원이엔지 컨트롤 박스의 이 온도계의 장점은 이제 조금 단점 먼저 이야기해 드릴게요. 좀 불친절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어, 이 표시되는 이것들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표시가 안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 분들은 상당히 좀, 어, 별로 좀 안 좋습니다. 설명하기 좀 버겁습니다. 어, 예를 들면 간단하게 해서 설명을 드리면, 요 위에 요거, 요 위에 요게 이제 화살표가 위로 가면은 이제 열린다는 의미고, 화살표가 밑으로 가면은 닫힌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on 원, on 투, on 쓰리가 있는데, on 원은 이제 작동할 때, 작동할 때, 요건 on 투는 대기할 때입니다. 그리고 on 쓰리는 이제 초라, 초를 표시하는 거죠. 요게 없으면 분을 표시하는 거고, 요런 식으로 간단하게 해석이 하면 되는데, 문제는 여기 좀 불친절하죠. 이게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거에 비해서 코노텍 거는 어, 요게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친절하게 가지고 설명하기 좀 편합니다. 근데 어, 삼오이 엔지 요 컨트롤 박스의 좋은 점은 뭐냐면은 직사광선이 있는 아주 밝은 장소에서 이 온도 표시가 잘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온도 표시가. 근데 코노텍 같은 경우는 이제 밝은 데서 잘 안 보입니다. 이 화면을 이렇게 해서 봐야 되거든요. 이렇게 봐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그 외에도 이제 어, 뭐, 좀 요건 좀 여담인데, 카메라나 뭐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온도계를 봐야 할 때, 삼오이 엔지 같은 경우는 깜빡이거림이 좀 많습니다. 카메라 렌즈하고 요 타이밍이 좀 안 맞아서 이제 그런데, 어, 거기에서 코노텍은 깜빡거림이 좀 덜합니다. 그래서 그늘에 이 컨트롤 박스 자체를 이제 그늘진 곳에 사용할 것 같으면 코노텍이 좀 좋다고 볼 수 있고, 만약에 직사광선이 많이 쬐는 뭐 하우스 내부나 이런 데서 설치해야 된다 하면은 삼오이 엔지 게 좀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이제 뭐 나는 꼭 카메라를 달아서 써야 되겠다 하면은 코노텍 걸 쓰시는 게 낫고, 요거는 이제 상황마다 좀 다르니까, 예, 그 두 가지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어, 에이치디 칠 같은 경우, 한양룩스 에이치디, 에이치디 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별로 추천을 안 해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그 보면은 디자인은 가장 좋습니다. 사번이, 그 한양룩스 에이치디 칠이 가장 좋은데, 개인적으로 추천 안 해드린 이유는 나중에 한번 또 그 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면은 자세하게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요렇게 되고, 요 개별, 그 차별화 가장 크게 되는 거는 아까 얘기했지만 자동 수동이 개별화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안에 이제 제어권하고 트랜스퓨즈가 따로 들어가면서 이제 그 비상 상황에 대처해야 될 때 아주 편하게 된다. 요게 두 개가 아주 큰 차이점입니다. 어, 그 외에 뭐 요 유지보수 해가지고 뭐 램프에 불이 들어온다는 거, 요런 것도 이제 어, 없는 게 많습니다. 램프에 이게 불이 들어오는 거하고 안 들어오는 거하고는 이제 왜 저도 처음에는 이거를 이제 안 달았는데 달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이게 예를 들면 이제 상담이나 여러 가지를 하다가 이 램프에 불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이거 보고 이제 컨트롤 박스의 문제냐 아니면 모터의 문제냐 이걸 빠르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휴즈가 끊어지면은 이제 불이 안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휴즈가 만약에 이렇게 끊어져 버리면 이제 불이 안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휴즈 먼저 제일 먼저 확인해 보면 되겠죠. 물론 램프라는 요 자체가 소모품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저도 이제 엘이디를 좀 썼습니다. 엘이디가 근데 이게 모터하고 이제 되니까 잘 못 버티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모터가 기동하거나 또는 이제 정지할 때 이제 유도 전력이 흐르는데 그 유도 전력 때문인지 어쨌든 이 램프가 잘 못 버텼습니다. 엘이디가. 그래서 결국은 엘이디를 포기하고 이제 엘이디를 포기하고 옛날 필라멘트형 휴즈를 쓰는데, 물론 그 좀 뭐라 해야 되나, 그 환경 제어 쪽에 이제 컨트롤 박스 가면 엘이디 필라멘트 휴즈인데 최근에 그 엄청 비싼 필라멘트 휴즈 쓰고 있습니다. 그래도 엘이디를 몇 번 썼는데 엘이디가 잘 못 버텨가지고 이제 살아있는 엘이디는 쓰고 이제 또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건 여담이고, 하여튼 그런 데서 이렇게 표시등이 불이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 불이 들어오면 이제 빨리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상 징후를 알 수 있으니까 요래 들어오는 게 좋아서 요 표시등 이제 넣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 외에는 뭐 딱히 크게 다 차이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차이 나는 거는 지금 제 같은 경우는 여기 릴레이를 씁니다. 릴레이를 써가지고 이제 뭐 이 엠씨나 뭐 이런 엠씨가 이거, 이거 그 제어권을 이제 그 하는데, 보통 이 안에 엠씨가 들어간 경우인데, 엠씨는 이제 마그네트로 움직이는 딸깍딸깍 소리 나는 겁니다. 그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엠씨라 하는 거는 보통 이런 건데, 이런 거에 이제 뭐 접점, 이런 이제 방식은 접점 신뢰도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접점 자체가 이제 엄청나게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접점 신뢰도가 높은데 단점이 시끄럽습니다. 이런 이제 하우스 계기는 하루 종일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엠씨가 들어가 있는 컨트롤 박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만약에 작업장에 이제 휴식 장소나 뭐 이런 데다가 이제 이걸 달아 놓으면은 하루 종일 시끄럽습니다. 야가 이제 떨끄덕떨끄덕 하면서 이제 보통 삼 분에서 한 오 분 사이, 뭐 짧으면 일 분 사이에 계속 움직이면서 떨끄덕떨끄덕 하면서 계속 좀 시끄러워서 이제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안에 릴레이를 이제 씁니다. 릴레이는 이제 소음은 적은데 대신 이제 그 접점 용량이나 뭐 이런 게 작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용량 계산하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대신 이제 소음이 적으니까 이제 달아놓고 그냥 쓰셔도 이제 옆에 작업장이나 기타 뭐 이렇게 해서 내가 휴식을 취하고 있어도 소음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좀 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엠씨나 이런 거 있으면 상당히 시끄럽다. 진동도 있고 소음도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오 분 동영상은 뭐 요 컨트롤 박스를 사용하는 방법은 뭐 기존에 다 알고 계시니까 아시는 분이 주문하시기 때문에 딱히 그렇게 길게 설명을 안 하고, 이 컨트롤 박스가 기존에 나와 있는 다른 컨트롤 박스들과 어떤 점이 다른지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동영상으로 남겨보았습니다. 어, 예, 궁금한 사항은 이제 뭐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뭐 또 아는 범위 내에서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